진짜로? 이 와중에 12명 transfer 한다고 하버드로? 봄부터 온라인 SAT 시험 제공을 한다고? 하루에 학생 한 명씩 academic index 표를 만들고 있거든. 여러분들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반갑습니다, 여러분. 2월 달에 찾아놓은 여기저기 대학교들의 기사를 오늘 한 방에 빡 모아가지고 다다다다닥 한 세네 편 묶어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볼까? 더 되나? 하려고 또 비디오를 켰지롱. 여러분, 가끔가다 한 달에 한 번, 두 번 정도 이런 또 뉴스 업데이트하고 가면은 또 재밌으니까 매일마다 저녁 8시 뉴스는 daily 매일마다 하지만 우리 앤디프랩 유튜브 채널의 US College 뉴스는 monthly. <laughs> 완전히 싱싱한 뉴스는 아닌 거야. 그래도 여러분들이 안 보신 뉴스도 있을 것 같으니까는 소개를 해볼게. 출발합시다. 출발한 줄 알았니? 아니, 지금 할거야, 지금 할거야. 이쪽으로 가운데로 옮겨야 돼요. 딱딱 빡 세팅을 해놓고 시작. 자, 브라운 데일리 헤럴드에서 나온 뉴스부터 보자. Corporation approves 2.85% tuition increase. 진짜로? 이 와중에 지금 팬데믹 때문에 다들 지금 뭐 돈이 없어가지고 먹고 사느니 죽느니 지금 나 앉았느니 어쩌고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학비 올린다는 소리니? 이거 보자. Lowest percent increase in the decade. <laughs> 야, 이게 뭐 지난 10년 동안 조금 인상을 한 비율이래. 2.85%는 원래 더 올렸어야 되는데 그나마 선심을 써서 to help offset <laughs> pandemic cost야. 와, 사람들이 다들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으로 타격을 받았으니까 2.85%만 올릴게. 안 올릴게라는 말은 안 할 수가 없었구나, 니네가. 뭐 사정이 있겠지. 뭐 내가 대학교를 운영해 본 적은 없어서리만은. Undergrad tuition will increase from 59. 어쩌고 something에서 그렇대. 2.8% 올랐대. 그럼 다른 아이비리그도 다 올렸나? 그것도 나중에 찾아봐야겠다. 요즘에는 시즌이 시즌인지라 하루에 학생 한 명씩 academic index 표를 만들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academic한 거 평가 이렇게 쭉 평가한 내용들, 뭐 그다음에 extracurricular도 평가한 거 뭐 다 해가지고 이제 대학교 리스트 summary 뭐 이렇게 빡 만드는 이 작업을 계속 하고 있지 요즘에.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어후, 시간 되게 오래 걸리는데 이거. 자, 다음 뉴스는 하버드 뉴스 관련된 거 찾았는데 Transfer students report feeling of isolation during remote academic year. 온라인 수업이 되니까 이번 학기도 하이브리드로 온라인 하는 학교들이 많잖아. 그래가지고 학교에다 transfer를 해가지고 이 학교를 처음 가봤더니만은 학생이 없네, 캠퍼스에. 그러니까는 뭐 가가지고 어떻게든 비비고 뭐 친구 사귀고 어떻게든 좀 얹혀 가야 되는데 안 그래도 남의 학교로 전학 와가지고 뻘쭘한데 이거는 혼자 있으니까 더 뻘쭘하게 된 상황인데 읽어보자 기사를. 2월 17일 뉴스 이래가지고 자, every year a dozen of students <laughs> 12명 transfer 한다고 하버드로? 아이, 그러고서는 12명의 학생이 뻘쭘했다라고 기사를 또 굳이 쓰실 필요가 있었을까? 아, 이거는 죽은 transfer list다. 이 12명의 신분을 밝혀라, 하버드.
이게 이 중에 다 legacy니? 다들 뭐 그렇고 그런 내부자 거래였던 거야? <laughs> 도대체 난 의심이 많아가지고. 아, 어쨌든 12명. 중요한 키워드 여러분. Dozen students야. Quickly adapt to Harvard tradition. <laughs> 역사와 전통과 공부와 캠퍼스의 어떤 생활에 적응을 하기가 된 열날이 힘들다는 내용 여기 아래 빡 써 있는 거야. 힘들겠지. 다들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있으니까. Roughly 12명이 안 될 수도 있어. Out of 1500 transfer applicant, 1500개의 transfer 원서가 들어왔는데 12명 합격시켜라. 깝깝하다. 이게 솔직히 뉴스의 제목은 그게 그 시기가 아닌데 딴 얘기하다가 끝난 것 같은데. 아, 이게 온라인으로 들으니까는 1학년 학생들, 이제 대학을 간 학생들 있거든. 근데 문자하거나 통화하거나 어쩌다가 뭐 딴 거 물어보려고 뭐 어쩌다가 해서 오랜만에 한 1년 만에 작년 12학년 우리 학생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대학교 간 애들한테 연락해 보니까 학교 생활이 좀 그렇다 하더라고. 뭐 선배도 못 만났고 우리 예전식으로 했던 뭐 신입생 환영회 이딴 거 없고 조금 뻘쭘하긴 하다고 하더라고. 이거 다들 다 기숙사 방에서 있는데 한국 사람이 몇 명인지도 파악이 안 되고 선배가 누구고 뭐 시기가 있는지도 파악이 안 되고 수업을 안 가니까 그냥 온라인 수업을 하니까 이상하다는 소리는 듣긴 들었다. 아, 이게 전체 대학교 리스트야. 평균 뭐 SAT 점수, ACT 점수, 뭐 Common App 봤냐, Coalition App 봤냐 정리해놓고 이게 지금은 이제 대학교 추천 리스트를 우리 학부모님들한테 만들어 주려다가 보니까는 이게 필요한 거지. Decision만 하냐, 액션만 하냐, 액션 2도 아니야, decision 2도 아니야, regular만. 이 표가 없으면은 솔직히 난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단골 메뉴 대학교들은 외워. Decision 1 and 2 아니면 decision and regular 이런 거 외우는데 대학교 리스트를 쭉 써드릴 때 그 옆에다가 admission type을 써줘야 되거든. Common App application type들도 다 써야 되는데 여러분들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하나 표를 정리해 놓으면 일하기가 쉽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머릿속에 빡 외울 수 없을까? 나는 끝까지 천재가 될 수 없는 것이야. 요거는 우리 앤디프랩 블로그 사이트에도 올린 거고 얼마 전에는 비디오로 올린 적이 있는데 UC 원서 뭐 신입생 몇 개 들어왔고 뭐 편입생 몇 개 들어왔고 뭐 전체 out of state, in state 뭐 이런 거 했었는데 오늘은 편입생 얘기 나온 뉴스 여기 올라온 게 있거든. 뭐 저소득층 지원자가 늘었다. UC 2021년 올해 할 때. 근데 이제 여기서 나온 뉴스는 편입이 확대될 듯 해서 CC를 다니고 있는 점 지원자가 많아졌다. 7.8% 증가를 했다 이런 거고 키 뉴스는 요건 것 같아요, 여러분. 타주 출신들도 경쟁이 예고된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안에서 CC 다니다가 캘리포니아 UC로 올라 업그레이드 되는 것뿐만 아니라 신입 지원자 중에 4만 6천 명이 편입은 1,413명이 다른 주 out of state에서 지원을 했대. 자, 다른 주에서는 근데 뽑는 숫자를 봐봐. 지원자는 봐봐. 편입자들은 1,400명 밖에 안 됐는데 뽑은 사람은. 근데 지원자의 입학 확률로 보면은 전체 4명 중에 1명꼴이 out of state래. 상당히 out of state 학생들이 이제 많이 들어온 거지, 작년부터. 그런 추세로 가고 있고 유학생은 10% 정도만 증가한 2만 10%만 많이 증가 아니니? 유학생 입학이 늘었으면 이게 코로나 때문에 점점점 더 는다. 유학생 financial aid를 받지 않는 후보자가 이제 더 각광을 받는 거지. VIP처럼 모시는 거야. UC 입장에서는 너 돈 다 낼 거야? 합격!
<laughs> 일단 학비만 낸다면은 야, 일단 얘는 좀 웬만하면 봐주고 보자, 요런 과장했어, 과장. 근데 이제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어. 지금 경제적으로 좀 여기저기서 대학들도 타격이 있다는 뉴스들 너무 많이 나오거든, 여기저기서. 자, 새로운 뉴스 보면은 이런 것도 있지. 이 뉴스 보면은 봄부터 온라인 SAT 시험 제공을 한다고? 집에서 SAT 시험을 치는 거 기대하지 않는 게 좋겠대. <laughs> 아, 뭐 이게 제목은 이렇게 쓰고 이게 뭔 말이야? 이게 말이야, 똥이야. 잘 읽어봐봐. 시험 주관사인 College Board 온라인 시험을 개발하고 있지만 끝까지 읽어. 학생들이 집에서 치르는 SAT 시험은 아니라고 말하. GRE 시험을 개발 중에 있다. 약대나 변호사 시험은 4월에 공개할 거고. 그래, 여기 아래 보면은 연습 practice round를 했나 보지. College Board는 그동안 몇몇 학교들을 지정해서 PSAT와 SAT 시험을 온라인으로 치르는 파일럿 프로젝트를 연습 라운드를 했는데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대. 그래가지고 올해는 안 생긴다는 소리구만. 아, 그래? 요건 나중에 좀 더 깊게 찾아봐야겠다. 이게 집에서 치는 시험으로 바뀔 수 있는지. 올해 안 만들면은 코로나 백신 다 맞고 나아진 후에 만들면은 쓸모가 있기는 하겠나? 라는 생각이 <laughs> 들기는 하는데. 자, 다음 뉴스 보면 Ivy League will allow current senior athletes to compete again as graduate students. 이게 코로나 때문에 못 뛰었던 스포츠 리그가 있잖아. 가을 스포츠 아마 다 cancel됐을 거고 winter까지 cancel됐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없었단 말이야, 리그가. 자, 그렇게 됐을 때에 이제 다가오는 시즌에 5학년으로 졸업생으로 해서 원래는 뛰면 안 되는데 1, 2, 3, 4학년만 뛰어야 되는데 그거를 허락을 주겠다라는 거구나. 아이비리그 하버드가 했고 유펜도 비슷한 편지를 받았고 공지를 했다. Although fate of Ivy League upcoming spring season is still undetermined. Yale men's lacrosse reportedly opted out for any. 아, 이게 스프링 스포츠가 라크로스가 있거든. 또 내가 또 라크로스 All-State 출신 아니거든. 유후! 라크로스 시즌마다 관심이 있는데 최근에 또 우리 학교 코넬이 또 열라 잘해요. 그래가지고 좀 관심 있게 봤는데 얼마 전에 조지타운인가 비디오를 이 설명 비디오를 만들다가 어쩌다가 조지타운 스포츠를 잘합니다. 거기 중에서 라크로스를 제일 잘해요. 얘기를 하다가 랭킹 라크로스 찾는데 아이비리그가 원래 Division 1 리그라서 아이비리그들이 거의 top 10에 들어가 있거든. 한 세네 팀이. 근데 하나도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이게 아이비리그가 Division 1이 아닌가 이제? 너무 이상하다 이러고 그냥 잘 몰라서 넘어갔어. 근데 아, 그래서 그렇구나. 기다려봐, 찾아보자. 아이비리그는 올 시즌 어떻게 됐니? 2월 18일자 뉴스. 아이비리그 cancels spring sports season because of COVID-19. 아이비리그 전체가 라크로스를 안 하는구나. 그렇구만. 아, 따 요즘에 유니폼 멋있었다. 헬멧이 너무 멋있었다. 우리 때는 완전히 박스 같은 거 쓰고 했는데 야, 라크로스 안 하는구나. <laughs> 근데 내가 다 슬프지? 자, 요 정도입니다. 뭐 심심풀이로 똥 쌀 때 핸드폰 딱 들고 가서 보기에 좋은 컨텐츠지, 여러분. 자, 이런 것도 있어야지, 가끔 가다가. 근데 뭐 그런 식이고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 또 나는 입시에 도움이 되는 뉴스든 뭐 요런 심심할 때 보는 소소한 거리의 뉴스든 또 자료 잘 찾아가지고 조만간 또 찾아오기라고요.
여러분들, 학생 여러분들 학교 공부 잘하고 spring break가 짧다라는 소리를 여기저기서 들었는데 대학교들은 막 하루 <laughs> one day인 학교도 있고 슬프다. I'm sorry. 고등학교는 줄여서 가는지 어쩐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방학 열심히 즐기고 나는 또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도록 하자. 여러분, 댓글 달아줘서 고맙고 좋아요 눌러줘서 고맙고 공유해줘서 고마워. 바이바이.
Give away my power on the balcony, and it's getting cold. Can someone, anyone, hold me? I swear I drank to have fun, not to forget. But halfway in, I noticed it was just an outlet. Anyone?